오늘은 집에 있는 냉동만두로 떠먹는 만두피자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. 그대로 따라하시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이건 제가 아이들에게 자주 해주는 요리인데요. 아이들이 아빠 최고라고 칭찬해주는 요리입니다. 먼저 양파를 껍질 까서 한두 개 준비해주세요. 크게 썰지 마시고 잘게 다져서 준비해주세요. 피자 위에 올려준다는 느낌으로요. 그리고 다진 마늘과 토마토 소스, 우유는 종이컵 한 컵, 모짜렐라 치즈, 체다 치즈를 준비해놓으세요. 프라이팬에 식용유를 적당히 둘러주시고 냉동만두를 드시고 싶은 만큼 넣어주세요. 냉동실에서 꺼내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려서 넣으시면 좋습니다. 먼저 만두의 겉면을 노릇하게 정성스럽게 구워주시고 잘 구워진다 싶으면 만두를 하나하나 이렇게 가위로 잘라주실게요. 이때는 불세기를 조금 줄여주세요. 만두가 탈 수도 있고 손에 기름이 튈 수도 있으니 조심해서 해주세요. 그리고 만두를 속재료들과 분리해주세요. 이렇게 하면 만두 속 내용물이 피자의 재료가 됩니다. 만두 속 재료가 다 안 나온다고 큰일 나는 것 아니니 집게를 잡고 숟가락으로 꾹 눌러주면 내용물이 잘 나옵니다. 만두를 잠시 볶다가 아까 잘게 다져놓은 양파를 넣고 다진 마늘도 크게 한 숟가락 넣어주세요. 양파와 마늘이 잘 익도록 앞뒤로 잘 볶아주세요. 아이들 양파 마늘 잘 안 먹는데 이렇게 넣어주면 거부반응 없이 잘 먹습니다. 정성스럽게 잠시 볶다가 우유 한 컵 쭉 넣어주시고 토마토 소스는 크게 네 스푼에서 다섯 스푼 넣어주시면 됩니다. 만두양이나 우유양이 많으면 크게 다섯 스푼 넣으시면 됩니다. 그런 다음 모든 재료가 잘 섞이게 저어주세요. 골고루 잘 섞이게 저어줘야 합니다. 요리는 정성입니다. 자, 그럼 잘 섞였다 싶으면 아빠도 엄마도 아이들도 좋아하는 모짜렐라 치즈 듬뿍듬뿍 넣어봅시다. 음식점에서는 비싸서 이만큼 못 먹었는데 오늘은 오랜만에 아빠가 만들어준 떠먹는 만두피자로 홈파티 중이니 가족들 치즈파티 한번 해보자고요. 자, 모짜렐라 치즈 듬뿍 올려주셨으면 그 위에 체다 치즈도 올려볼게요. 약불로 줄이시고 뚜껑 덮고 잠시 기다려줄게요. 참고로 집에 파프리카, 스팸, 베이컨 등 재료가 있으면 초반에 만두 잘라서 볶아줄 때 넣으셔도 됩니다. 요리는 공식이 있는 게 아니라 어울리는 재료를 넣으면 다 맛있어집니다. 자, 뚜껑을 열어주시면 이렇게 맛있는 떠먹는 만두피자 완성입니다. 파슬리가루 있으시면 보기 좋게 뿌려주셔도 좋고 싫어하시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. 저 밥잘남은 앞으로도 계속 맛있는 영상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의 응원이 필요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.